할렐루야. 2026년 1월 30일 금요일 아침을 여는 큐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 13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함께 우리가 묵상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달려오다 보면 문득 이 정도 했으면 된 것 아닐까? 이제 좀 쉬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 말은 충분히 수고했고 어느 정도 성취도 이루었으니 안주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정복전쟁의 큰 흐름이 마무리되어 가는 시점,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인간적인 한계가 찾아온 그 시점에 하나님은 오히려 아직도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책망이 아니라 멈추지 않고 우리를 새로운 은혜의 지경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초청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한계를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의 행진을 계속하는 하루가 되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호수아는 늙었습니다. 민족의 지도자, 전쟁의 영웅인 그에게도 육체의 한계가 찾아왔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지도자는 늙어도 하나님의 언약과 능력은 늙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쫓아내리니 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12장에서 31명의 왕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이 13장에서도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사람의 능력이나 형편에 묶이지 않습니다. 여호수아의 노쇠함이 하나님이 손이 짧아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인간 지도자 한계를 통해서 공동체가 영웅이 아닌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도록 이끄신다라는 겁니다. 내 힘이 빠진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아직 정복되지 않은 땅을 보여주시며 미리 분비하여 기업이 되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전쟁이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땅을 누리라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것은 남겨진 땅이 우리의 실패나 무능력이 증거가 아니라 앞으로 믿음으로 누려야 할 소망의 지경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길은 이미 주셨다라는 약속과 계속 정복하라는 명령 사이를 걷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주시지만 그 약속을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은 우리의 치열한 순종과 영적 전쟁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오늘 우리에게 남겨진 땅은 어디입니까? 그것은 거창한 전쟁터가 아니라 평범한 일상의 자리일 수 있습니다. 여전히 다스려지지 않는 내면의 불안, 끊어내지 못하는 죄의 습관, 회복되지 않는 관계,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정복해야 할 땅입니다.
이 남겨진 땅을 방치하면 그것은 중립지대가 아니라 원수의 발판이 되어버립니다. 영적인 공백을 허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비록 내 힘은 부족해도 내가 쫓아내리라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오늘 내 삶의 빈틈을 기도로 메우고 순종으로 밟아 나갈 때 그곳이 비로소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거룩한 기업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나에게 이제 나이가 많아서 상황이 좋지 않아서 믿음의 도전을 멈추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결코 멈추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직 여러분에게 주실 은혜가 남아 있습니다. 내 한계를 핑계 삼아 주저앉지 말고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다시 일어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내 삶에 아직 정복되지 않은 영적 사각지대, 그 남겨진 땅, 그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돌아봅시다. 그리고 그 문제를 놓고 기도로 선포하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쫓아내시리라. 이 땅도 하나님의 기업이 되리라. 이미 주신 구원의 은혜에 만족하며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순종으로 남겨진 땅을 정복해 나갈 때 여러분의 일상과 가정 위에 하나님의 깃발이 힘차게 휘날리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 정도면 되겠다며 현실에 안주하려 했던 저의 나태함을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제 육체는 연약해지고 상황은 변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하며 주님의 열심은 결코 멈추지 않음을 믿습니다. 제 삶에 아직 정복되지 않은 남겨진 땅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내가 쫓아내리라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로 정복하게 하시고 믿음의 지경을 넓혀가는 거룩한 도전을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